R36S 레트로 휴대용 비디오 게임 콘솔은 3.5인치 IPS 스크린을 탑재해 선명한 화면으로 다양한 복고풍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64GB 저장 공간과 15,000개의 게임이 포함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다양한 게임을 경험할 수 있으며 리눅스 시스템 기반으로 안정적인 플레이 환경을 제공합니다. 다국어 지원으로 프랑스어, 스페인어, 포르투갈어, 영어 등 다양한 언어 사용자에게 편리하며 휴대성이 뛰어난 포켓 사이즈 디자인으로 외출할 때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다만 일부 게임에서 glitch 현상이 보고되었지만 전반적으로 다양한 레트로 게임을 한 기기에서 경험할 수 있는 멋진 선택지입니다. KUAIQU DC 실험실 전원 공급 장치는 30V, 60V, 120V 가변 전압 조정 기능이 있어 다양한 실험 환경에 적합합니다. 빠른 배송과 문제없는 작동으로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으며 사용 중 파손 없이 안전하게 도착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3A 출력 전류와 210에서 300W 출력 전력으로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하고 ON, OFF 및 전류 사전 설정 기능을 통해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실험실이나 전자작업용 벤치 전원으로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Soundcore by Anker P40i 무선 이어버드는 최신 블루투스 5.3 기술과 11mm 대형 드라이버를 탑재하여 선명하고 깊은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ANC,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으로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몰입감 있는 음악 감상과 통화가 가능하며 최대 60시간 재생시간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문제없습니다. IPX 방수 등급과 터치 컨트롤 기능이 적용되어 운동이나 야외 활동 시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AAC 코덱 지원과 감도 120dB로 뛰어난 음질과 안정적인 연결을 자랑하며 충전 케이스를 통한 무선 충전도 지원해 간편한 휴대와 충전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한 앱 연동으로 개인 맞춤 설정까지 가능하여 일상은 물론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의 이상적인 완전 무선 이어폰입니다.